안녕하세요. 코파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근태 프로그램의 자료 수신 방법 중 KP500 시리즈에서 USB 메모리를 통해 자료를 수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말기에서 USB 메모리로 자료를 수신받은 다음 해당 자료를 프로그램에 업로드하는 순서로 설명을 진행하겠습니다. 단말기의 USB 포트에 USB 메모리를 연결합니다. 메뉴의 이동은 위, 아래 방향키로 이동하며 선택은 OK 버튼으로 합니다. USB 메모리로 자료를 수신하기 위해 단말기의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메인 메뉴 화면에서 데이터 관리 메뉴로 이동 후 OK 버튼을 눌러 선택합니다. 데이터 관리 화면에서 전체 출입 기록 다운 버튼을 OK 버튼을 눌러 선택합니다. USB 메모리의 자료가 다운로드 되는 과정이 보이며 다운로드가 완료됩니다. 자료를 수신한 USB 메모리를 컴퓨터 USB 포트에 연결합니다. 컴퓨터 화면에서 KOPAS NetFinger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아이디는 최고 관리자이며 암호는 808입니다. 프로그램 상단의 메뉴 중 시스템 설정을 클릭합니다. 단말기 설정을 클릭합니다. 단말기 모델 영역에서 사용 중인 모델인 KP500 시리즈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KP500 시리즈로 설정되어 있지 않을 경우 자료를 불러올 때 파일을 열지 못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말기 모델이 KP500 시리즈로 설정되어 있다면 프로그램 상단의 메뉴 중 자료 수신을 클릭합니다. 자료 수신을 클릭합니다. USB 메모리를 클릭합니다. 출입기간 영역에서 원하는 기간의 시작일과 종료일을 설정합니다. 파일 선택을 클릭합니다. 탐색기 창이 열리며 좌측 목록에서 USB 메모리를 선택합니다. USB 메모리에 저장된 단말기의 자료를 선택하고 창 하단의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우측 시작을 클릭합니다. 시작을 클릭하면 기록이 수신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료 수신 확인 창이 나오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수신된 자료를 확인하려면 프로그램 상단의 메뉴 중 자료 수신을 클릭하고 출입 기록을 클릭하여 확인하거나 근태 관리를 클릭하고 근태 기록을 클릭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근태 프로그램의 자료 수신 방법 중 KP500 시리즈에서 USB 메모리를 통해 자료를 수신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